안녕하세요. 김건희입니다. 아이들이 태어나고 돌이 되면 돌잔치 때 돌잡이라는 걸 하지요. 그 돌잡이에는 여러 의미가 있겠지만 아이들의 미래를 궁금해하는 부모님들의 마음도 숨겨져 있으리라 생각하는데요. 그래서인지 저를 보러 오는 부모님들 중에는 아이들의 미래를 알고 싶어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아이들의 사주를 어떻게 이용하면 되는지 이야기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사주는 우리가 태어난 날, 시, 달, 해를 숫자로 바꾸어 만든 미래 지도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런 사주를 잘 이용하면 아이들의 적성과 진로를 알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우리 아이들의 미래가 어디에 해당하는지, 어떻게 준비해 줄 건지 한번 들어보시죠. 첫 번째로 식신과 상관형의 아이가 있는데요. 이 아이들은 말도 잘하고 손도 야무집니다. 엄마, 내가 쿠키를 구웠어요. 팔아서 용돈을 벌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말하는 아이가 있다면 그 아이는 바로 식신과 상관이 강한 친구일 수 있습니다. 이 아이들은 머리가 똑똑하고 손재주도 좋아요. 게다가 말을 조리 있게 잘하지요. 이 사주를 가진 사람은 요리사, 예술가, 방송인, 그리고 사업까지 잘할 수 있는 사주를 갖고 있지요. 그렇지만 말이 너무 많아 탈날 수도 있으니 자제하는 법을 가르치세요. 다음은 재성형 부자인데요. 일명 돈 냄새를 기가 막히게 맡는 아이라고 할까요? 어릴 땐 무언가를 잘 모으고 뽑기 기계도 기가 막히게 잘 뽑는 아이들이 있죠. 이런 아이는 재성이 발달한 사주예요. 재성은 돈, 물건, 물질적인 것을 상징해요. 그래서 이 사주를 가진 아이는 크면 돈을 다루는 감각이 탁월해요. 사업, 부동산, 회계, 금융 쪽에 강해요. 그렇지만 너무 아껴도 기회 놓치거나 욕심이 남의 돈까지 탐내는 과욕이 생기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이번엔 관성형 사주를 갖는 아이가 있는데요. 책임감이 뛰어난 아이들입니다. 나는 커서 경찰이 될 거예요. 사람들을 지키고 돈도 벌고. 관성이 강한 사주는 책임감이 많고 성실해요. 이들은 공무원, 선생님, 회사원처럼 안정된 직업에 잘 어울려요. 재산은 한 번에 확 벌기보다는 착실히 모아서 부자가 되는 스타일이고요.
부자는 하늘이 내리는 것이 아니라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는 자의 것이다 라는 말이 있죠. 바로 여기에 해당하는 미래를 갖고 있고요. 그렇지만 너무 고지식하면 기회 놓칠 수 있어요. 유연함도 필요하니까 아이들의 생각을 넓혀주세요. 이번엔 인성형 아이들을 알아볼까요? 일명 공부벌레 스타일입니다. 어쩌면 부모님들이 가장 좋아하는 사주일 수 있겠네요. 이런 아이들은 인성이 강한 사주인데 공부 잘하고 생각이 깊지요. 이 아이들은 의사, 변호사, 교수, 작가처럼 지식으로 돈을 버는 미래를 갖는 사주입니다. 조용히 앉아 집중 잘하고 기억력도 좋아서 시험에 강하답니다. 그렇지만 너무 많은 생각이 기회를 놓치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비견 겁재형 사주를 갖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친구 따라 사업 시작했는데 대박나는 사주라고 할까요? 비견과 겁재가 강한 사주는 일명 친구 따라 강남 가는 스타일이에요. 도전 정신이 강하고 혼자보단 같이 할 때 힘을 발휘해요. 사업, 팀워크가 필요한 일에서 능력을 발휘하지요. 가끔은 욕심이 앞서기도 하지만 실행력이 좋아 기회도 많이 잡아요. 그렇지만 믿을 사람, 아닐 사람 잘 구별하는 안목이 필요하죠. 그런데 내 아이 사주는 과연 어떤 스타일이지? 사실 가장 잘할 것 같은 내 아이를 부모들이 판단이 흐릴 때가 있습니다. 물론 아이들의 행동이나 태도 등으로 알아볼 수 있겠지만 다른 방법도 있는데요. 태어난 시간, 생일만 알면 그 아이의 미래를 짐작할 수 있어요. 사주가 알려주는 길은 참 다양합니다. 하지만 정말 중요한 건 그 아이들이 가야 할 길을 꾸준히 준비해주고 열어주는 일입니다. 그것이 부모가 해야 할 도리 중 하나가 아닐까요? 만약 우리 아이들의 특별한 인생길이 궁금하시다면 저 김건희가 연구하는 프레나 사주 명리로 한번 오시죠. 오늘은 사주로 우리 아이들의 나아갈 길에 대해 이야기해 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는 인생사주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